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만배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런유어웨이 언박싱 되겠습니다. 자, 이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 대회랑은 다르게 매우 풍성한 구성입니다. 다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애슐리 티켓 12, 미스테리 13, 메인 행사 티셔츠랑 이거는 쉐이크런 티셔츠까지 총 2개. 대단하다 그죠? 네, singlet 입어봤는데 어우씨 송해 예쁘긴 한데 아직까지 나시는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좀 이쁘긴 합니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떤데? 이 마이크 착용법 어떤데? 쉐이크아웃런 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의도 불꽃축제 하는 날이니까 그거까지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마라톤보다 더 긴장되는 그런 시츄에이션. 사람이 얼마나 많을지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잘 한번 불꽃까지 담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사람 많다. 사람이 많습니다.
무대 앞쪽에 다들 페이스보드 본인의 함께 무대 위에 올라오게 될 텐데요.
1000명 왔다네, 1000명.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다 같이 약속! 오케이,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clears throat> 쉐이크아웃런 끝났고, 그렇게 뭐 별건 없네요. 별건 없고, 애슐리 랩이랑 음료수 받았고, 그래도 아침에 좀 힘들었긴 했는데 이렇게 공복으로 한 4km 뛰고 나니까 개운합니다. 자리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불꽃놀이를 위하여. 불꽃놀이를 위하여. 바로 그냥 맥주 하나 까고. 아, 덥다 씨. 사람이 살벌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얘 할 만한 대로 했잖아, 전희정한테 몰빵을. 한 사람은 3명이거든. 근데 3명 다 대구였어. 이리오랑 상원이랑.
기다려봐. 뭐야, 들고 가.
야, 먹을래?
맛있다. 가끔은 이렇게 여유, 낭만, 카스 레몬 맛 꽤 괜찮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원래 약간 과일 맥주? 서머스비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것만 먹었는데 요거 맛있고 싸다. 여유도 즐기면서 사시기를 권장드립니다. 티켓 끊고 가는 거.
통행로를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 많네. 아까 나 혼자 여 나와 볼 걸 그랬네.
이동 시 혼잡을 유발할 수 있으니.
고맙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화이팅 해주세요!
제우스 화이팅!
제우스 화이팅!
아, 물티슈.
감사합니다.
제우스 화이팅! 왜 나는 안 줘? 끝났나?
50분에 한대.
됐다 하나? 이거 제로 아니네. 더 현대 와서 잠시 휴식하다 갑니다. 딱 먹을 걸 정해. 뭐 먹을지. 날씨 죽이고 이제 곧 시작입니다. 6, 5, 4, 4, 3, 2, 2, 1, 발사!
이렇게 터져야 된다고 다 쪼무레기들.
왜 기습적으로 시작하는데 애들이.
그러게. 아니 내가 아까 말했 드론이 왔다 갔다 할 때 시작한다니까.
모르나 이거 억지 슬픔.
소리 진짜 크네.
와.
이게 제일 예쁘지 않나? 이렇게 쫙 걸어준 느낌.
꽃이다, 꽃.
무궁화다, 무궁화. 알겠지? 무궁화야.
오. 퍼진다, 퍼진다. 와.
벌겋다.
와. 이제 끝인가?
한 번 더 터트려 줄 것 같은데.
또 나온다.
오징어 게임이야?
이게 진짜 마지막인가 보다.
마지막일 때 다 터트릴 걸. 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노랜데. 내 모양 나온다.
네모다, 저기. 보이나? 나를. 이 라스트가.
라스트는 파바바바바박 해야지 맛인데.
과연. 뭐? 누구? 브랜 컨트리? 예쁜 불꽃이다. 와. 야, 이거 전쟁 난 거 아니야, 이거? 와. 영화처럼 웃고 있는 너.
그래도 오랜만에 보니까 좋다.
어니 마지막.
저거
와,
역시 큰 게 예뻐. <laughs>
와, 와. 이게 나무 없었으면 얼마나 더.
나무가 있어서 더 예쁠 수도 있다.
와, 성스러워지는 분위기인데.
이제 헤어져야 되니까 성스러워져야지.
영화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다.
오, 피날낸 것 같은데. 새로 나와서.
끝났지 진짜.
정말 클래식한.
비가 옵니다. 많이. 큰일 났네요. 뜻하지 않은 첫 우중런이 될 것 같습니다. 10km라고 만만하게 보고 있었는데 큰일 났습니다. 아무 일 없이 무사히 끝낼 수 있기를. 이러면 뭐 행사 같은 건 할란가 모르겠네. 네, 여의도역 도착했는데 사람이 되게 많군요. 아, 어제 날씨 좋더만. 참, 하긴 뭐 100만 명 힘든 것보다 10,000명 힘든 게 맞는 거겠죠.
러닝이 좋다. 러닝이 좋다. 네, 러닝이 좋답니다. 그런 컨셉 아니다. 핸드폰 방수 되겠지?
뭐가 방송돼?
핸드폰. 미친 거 아이가 날씨. 와, 씨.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특별하게, 와, 너무 시원하네.
와.
야, 나 샵에 안 갔다 왔는지 머리가 왜 태워가 되네요. 예.
저희는 프로야구 KT 위즈를 응원하고 있는 치어리더 팀 레이디 위즈입니다. 반갑습니다. 2번 하나, 둘, 위로 10분 가량의 타임이 잡혀 있었는데요. 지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운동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찌르면서 신나게 골반.
자, 여러분, 이제 출발 시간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몸이 좀 풀리셨나요? 김연아 씨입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가 너무 <laughs> 김연아입니다.
자기 뭐요? 그냥 싸요. 이 날씨에 뭔 오줌이야. 이 날씨엔 똥도 싸면 그냥 씻겨 내려갈 것 같은데.
아 씨발 어차피 더 죽어. 강해지겠네.
저 담금질 해야 된다고. 목숨을 걸어라.
목숨 걸어라 진짜. 진짜 목숨 거는 거 아니야?
강해지려면 목숨을 걸어라.
와, 쉽지 않네 고통을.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강하게 만든다.
나를 강하게 만든다.
오늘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추워 추워 추워.
다 같이 손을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치즈, 김치. 좋습니다. 5, 5, 4, 3, 2, 1, A그룹
뛰는데 집중하겠습니다. 아, 텐션 오른다, 텐션 올라. 급수가 필요가 없노. 물이 계속 입에 들어옵니다. 누가 더 많이 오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제 2km. 왜 다리 밑에서 뭐 한다면서 화이팅! 굴다리에서 소리 지르기 성공. 운전할 때나 와본 보시네요. 서강대교 올라갑니다. 아이고, 오르막. 아, 비가 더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일단 5km 정도 지났고, 네, 체온 이슈는 없는데 비가 점점 많이 와서 안경이 잘 안 보입니다. 이 날씨에 장관이긴 합니다. 7km, 7km. 멧돼지 러너브 강재준 씨 지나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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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재준 씨 뛰어가는 거 봤는데 힘들어 보이시더라고. 아, 자유롭구만. 아, 출근하기 싫다. 근데 해야 돼. 이런 거 나가려면 돈 벌어야 돼. 이제 8km, 8km, 2km 남았습니다.
하이파이브 하기 성공. 이 아싸 기질을 빨리 좀 벗어 던져야지 인생이 조금이라도 더 재밌어질 텐데. 아, 내 일단 생긴 게 아싸라가지고 다리다 다리 다리 아니 굴다리 굴다리 소리 굴다리 소리 지르기. 아, 낭만 뒤졌고. 아, 뭐야, 굴다리 안 들어갑니다. 화이팅! 굴다리 안 들어가네. 까비. 다시 여의도로, 다시 여의도로. 아. 와, 더 많이 온다. 1.5 정도 남았는데 살짝 속도를 올려봐야겠습니다. 하나 화이팅! 안 해주네. 벌쭉. 마지막 1km. 갑자기 힘들어지네. 이야, 마지막에 이런 어필이? 텐션 좋네. 일단 와, 장관이다, 장관. 재밌네요. 걱정이 많았는데 야, 비가 더 많이 오는데? 폭우인디, 폭우.
라인 정도는 해야 됩니다.
네, 다 뛰고 이제 편의점이란다. 아, 콘서트는 도저히 볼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지하철에 왔고, 애슐리 간식, 이것도 상태가 안 좋네, 비 와서.
내가 좋아하는 거.
바삭한데? 깜짝 놀랐어. 이게 바삭할 수가 있냐, 이 날씨.
음.
콘서트는 도저히 못 보겠다. 아무리 에일리의 다듀에 나온다.
근데 바로 오는 거야?
응? 이거 대충 정리되면 콘서트 하겠지.
아니, 비가 좀 젖어들면 되는데 계속 많이 오니까.
그러니까 도저히 볼 그게 안 됐다.
맛있노, 식었는데. 내가 배고파서 그런가? 이거
말은 어제 뛰는 거 했어야 됐다.
어쩔 수
<laughs> 어제 진행을 하고 오늘 좀 다른 걸 했어야 돼. 비가 이렇게 올 줄 몰랐지.
어제 비 안 온 게 다행이야.
왜?
어? 어제 비 왔으면 불꽃놀이 안 했을까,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지. 불꽃놀이는 포항 가서 다시 보는 걸로 합시다. 부산이나.
다 지켰다.
아니.
자, 그럼 다음에는 어떤 걸 해볼지. 그럼 이만 안녕. 두바 두비두바 두비두바. 다음에 만나요. 두비두바 두비두바. 다음엔 재밌게 두.